해산물은 진짜 소주랑 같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제가 술 좋아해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느꼈어요. 이미 따랐네요. 아직 취하지 않았어요. 어우, 야씨. 왜 이렇게 추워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지금도 제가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바지 두 개예요. 일주일 전만 봐도 진짜 따뜻한 뭔가 가을 날씨였는데 지금 너무 추워졌어요. 그냥 밤에는 여러분 마이너스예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마이너스예요? 자, 한국에 지금 산지 진짜 4년 됐는데 날씨 아직도 익숙하지 않아요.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저만 추운 게 아니라 도른마트도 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너무 슬퍼요. 상추가 이제 이렇게 심어가지고 소뚜껑 삼겹살에다가 이렇게 직접 심었던 이렇게 상추랑 이렇게 싹 짜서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다 사망했습니다. 다 죽었어요. 그냥 싹 다. 에이, 그래서 너무 슬픈데 상추가 죽었지만 저희들 죽으면 안 되니까 <laughs> 이제 월동 준비해야죠, 여러분. 아니, 진짜 작년에 이렇게 시골에서 제가 겨울을 한번 느껴봤잖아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니, 너무 추워요. 집도 너무 춥고 그냥 이거 준비 안 하면은 그냥 저희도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할 필요가 있는데, 저도 이제 여러분, 저는 이제 시골에서 1년 넘었어요, 산지. 그래서 여기서 한번 겨울은 어떻게 보내야 될지 알고 있으니까 보니까 겨울에 물이 얼어요. 작년에 그거 몰랐으니까 그거 한번 얼었거든요. 그냥 큰일 났어요. 물이 없었어요. 이게 안 얼기 위해서는 여기 이렇게 이불 덮으면 돼요. 거미 파이프가 따뜻하고 저희가 물이 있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다 생활의 지혜죠. 네, 도른마트는 아쉽게도 다 죽었지만 하나는 살아남아 있어요. 이번에 좀 심어봤는데 어디 있어요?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러분 보이세요? 이 친구가 진짜 독하고 진짜 강해요. 여러분 다 아시죠? 마늘. 야, 이 친구한테 배울 게 많아요. 마늘은 보니까 제가 몰랐는데 이렇게 춥게 되기 전에 심었다가 겨울을 엄청 이렇게 힘들게 버텨요. 그럼 이제 봄이 될 때는 다시 이렇게 다 대주고 봄에다가 자르다가 먹으면 돼요. 진짜 독하고 진짜 강해요. 진짜 자연이 봐도 봐도 너무 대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쉽게는 제가 준비를 부족해서 상추를 죽었지만 그래도 여러분 살 애들은 살아야죠. 이것도 야생 아닙니까? 제일 강한 선수들이 이제 사는 거죠.
그래도 진짜 많이 자랐네요. 아, 진짜 처음 이렇게 했을 때는 진짜 차가운데 걱정하지 마세요. 감시 잘 살 거예요. 잘 자라서 제발 맛있는 감을 많이 주세요. 이야! 아유, 색깔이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 이렇게 나무들은 이렇게 옷은 입혀야 겨울은 잘 버티거든요. 아, 잘 버텨야 되니까 이렇게 옷을 잘 입히고 됐다. 됐어요, 됐어요. <laughs> 아니, 생긴 건 웃기긴 한데 여러분, 웃긴 거 빼고는 이거 진짜 필요해요. 필수. 아, 오! 오, 미안하다. 어이구. 자, 얘도 옷 입혀야 돼요. 제가 옛날에 이렇게 나무에서 옷 입히는 거는 그냥 예쁘니까 귀여우니까 이렇게 입어준 줄 알았는데 진짜 효과 있대요. 이거 진짜 해야 돼요. 나무를 이렇게 살리려고 하면은. 잘 버텼으면 좋겠어요. 다. 오케이. 근데 진짜 밖에 있는 거 춥긴 추워요. 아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추워졌어요. 아, 그렇나요? 오! 아우, 좋다. 진짜 이번 겨울은 잘 버틸 거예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겨울은 춥다, 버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한국에서 모든 계절마다 너무 매력이 있고 덜 힘든, 더 힘든 계절은 있지만 다 매력이 있어요. 진짜 제일 큰 매력은 계절마다 여러분 진짜 맛있는 음식들 너무 많잖아요. 한국에도 그 계절마다 여러분 별미들 진짜 많잖아요. 봄에 나물, 여름엔 시원한 막 냉면 같은 것도 먹으면서 이렇게 딱 매력이 있고, 겨울은 여러분 겨울은 솔직히 해산물이죠. 그래서 제가 진짜 오래동안 해산물 너무 낯가려가지고 많이 안 먹었거든요. 이제 드디어 제 눈을 떴어요. 이제 드디어 제가 정신 차렸어요. 우럭, 광어, 해삼, 성게알. 야, 진짜 1년 전에 도른한테 그거는 불가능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진짜 이번 겨울은 모든 물고기들 진짜 도망가야 돼요. 이렇게 음식 얘기만 하니까 진짜 배고프네요. 이제 올 것 같아요. 도른밥. 오늘은 도른 레시피 아니라 도른 택배예요. <laughs> 근데 이제쯤은 올 것 같은데요. 이제 와야 돼요. 너무 배고파요. 여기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요. 왔어야 되는데요, 진짜. 와, 왔다! Yes! 아, 아싸! 아우, 드디어! 야, 박스 진짜 무거워요. 아유.
이야, 진짜 제가 겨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해산물이죠. 근데 또 해산물 중에 겨울에 딱 먹어야 되는 해산물도 있잖아요. 과메기 아는 과메기죠. 그래서 올해도 제 단골집 굴맘스푸드에서 이렇게 과메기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역시 진짜 사장님 기가 막히게 보내주셨어요. 진짜 여기 무조건 필수 과메기 중에 청어랑 꽁치. 그리고 사장님 근데 항상 손이 커요. 이거보다 더 있어요. 저랑 너무 잘 맞아요. 왜냐면 제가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쌈 진짜 맛있게 살 수 있는 사이드, 잘 어울리는 사이드들 있고, 그리고 아 죄송해요. 제가 배고파가지고 <laughs> 자꾸 침이 후! 그리고 달팽이 아닌 꿀팽이 아닌 찡팽이 아닌 <laughs> 뭐, 너 이름 뭐였더라? 달팽이 아닌 골뱅이. 하! 골뱅이, 골뱅이. 아, 얘 자꾸 이 친구 이름 진짜 너무 헷갈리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 친구. 이렇게 쌈 싸서도 진짜 맛있고 맛있어요. 비빔국수밥 진짜 맛있는 이 골뱅이. <laughs> 그리고 진짜 빠지면 안 되는데 이 초장이 진짜 맛있어요. 그냥 사장님이 너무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이거 항상 생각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도 제 단골집에서 진짜 푸짐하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또 새로운 거 보내주셨어요. 칼국수 보내주셨는데 그냥 칼국수 아니라 아귀 칼국수요. 칼국수 진짜 많이 먹었고 진짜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아귀 칼국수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 칼국수 조금 기대돼요. 그래서 오늘은 솔직히 도른 레시피 아니라 꿀맘스푸드 레시피예요. 여기서 제가 준비한 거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 진짜로. 칼국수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도 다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레시피대로 하면 돼요. 오케이. 자, 굴맘 레시피 들어갑니다. 여기 육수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 육수는 shake shake 해야 돼요. 그래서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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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물 1리터에 넣으면 돼요. 육수 들어갑니다. 살짝 칼칼한 국물인가 봐요. 이거 끓이는 동안 과메기 잘라야 돼요. 이거 근데 과메기 진짜 처음에 독일에서 과메기 같은 거 잘 못 봤어요. 잘 못 봤는데 처음 먹어봤을 때 맛있을까 생각하다가 진짜 매년에 생각나요, 과메기. 11월 때, 12월 때 되면은 이제 아, 이제 슬슬 과메기 먹을 때 됐는데요. 과메기 진짜 맛있어요, 이때. 와, 또 올해 첫 과메기니까 너무 기대된다. 아, 맞아. 이거야. 와, 진짜 맛있어요. 마늘 빠지면 안 되죠. 진짜.
아, 너무 좋다. 과메기는 생선이고 비주얼도 생선인데 저한테는 과메기 약간 삼겹살이랑 비슷해요. 그냥 고기 맛이 나요. 뭔가. 이게 또 과메기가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인 거 살짝 이렇게 기름이 있어가지고 채소랑 이런 양념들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아, 진짜 이 시간이 더 왔네요. 이 과메기 먹는 계절이 더 왔구만. 아우, 진짜 역시 그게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어야 진짜 새로 느껴요. 와, 진짜 항상 계절이 이렇게 기다리면은 그거 더 맛있게 느껴요. 또 김이랑 과메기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와. 그래요. 오케이. 국물이 끓이면은 바로 다음 스텝으로 가야 돼요. 빨리 갔다 와야 돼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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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휴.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 스텝은 보내주신 해산물 그냥 다 넣으면 돼요. 여기서 보내주신 거는 꽃게, 아귀, 그리고 미더덕까지. 뚜껑을 닫아요. 그리고 소주 열어요. 소주 따라요. 그리고 한 잔 냅니다. 짠! 아, 안주로 골뱅이 먹어요. 끝! 해산물은 진짜 소주랑 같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제가 술 좋아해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느꼈어요. 그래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뭐 담백한 맛 나고 뭐 약간 쫄깃쫄깃 아니면 부드러운 맛이 있는데 소주랑 딱 먹는 순간 새로운 맛을 펼쳐요. 달달한 맛도 나고 더 담백한 맛도 나고 감칠맛도 있고 초콜릿 맛도 나고 진짜 그냥 죽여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산물 먹을 때는 소주랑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 이미 따랐네요. 아직 취하지 않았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첫 병입니다. 짠!
이야, 와, 이제 해산물이 충분히 끓였다가 칼국수면 넣어야죠. 이야, 와, 벌써 해물 향이 진짜, 와, 진짜 미쳤어요. 오, 와, 아, 와, 진짜 시원해요. 아, 깊다, 깊어요. 와, 진짜 사장님 너무 센스쟁이에요. 딱 이 추운 날씨에 약간 뜨거운 거 먹어야죠. 아, 야, 아귀 칼국수인데 아귀 먹어봐야죠. 와, 이것도 이거 겨울 매력이죠. 딱 이렇게 뜨거운 음식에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공기 있잖아요. 거품, 거품. 뭐 아무튼. 허! 와우! 아! 와! 아귀 진짜 장난 아니게. <laughs> 미안해. 해봤어요. 아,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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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보니까 그 아귀 뭐였더라? 아, 아귀침! 아귀침도 진짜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진짜 한번 올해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건 진짜 그냥 소주 불러요. 소주 불러. 소주야! 소주야! 아! 오늘은 날씨가 이번 주 진짜 많이 추워져가지고 아, 어떡하냐 도른아 생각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꽃게도 먹어봐야죠. 아우!
와, 근데 진짜 칼국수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이렇게 다양한 해산물 들어간 칼국수 처음이거든요. 와, 근데 확실히 맛이 너무 깊어요. 아니 이게 국물이도 저도 이거 너무 알고 싶어요. 그 해산물 들어간 국물이 있잖아요. 맛이 이길 수 없어요. 너무 시원하고 깊고 계속 땡겨요. 그리고 소주랑도 잘 어울려요. 이 독일에서 해산물 이렇게 들어간 그 국물이 없는데 저 진짜 몇 살 때까지 계속 해산물 안 먹었거든요. 진짜 어떻게 안 먹었어요? 왜? 왜 안 먹었어요? 다시 만약에 10년 전에 들어가면은 도른이 아귀 아니고 닭이 그냥 하나 한 대 때려야 돼요. 아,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연말 되면은 독일 생각, 가족 생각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12월 달은 여러분 독일 사람들한테 김장만큼 추석만큼 설날만큼 진짜 중요한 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가족이랑도 보고 싶어도 하고 뭐 그냥 독일 분위기 좀 즐기고 싶긴 한데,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계속 그 생각했다가 서울 얼마 전에 갔다 왔거든요. 그 서울에서 독일식 크리스마스 마켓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보니까 거기서 독일 거 진짜 많이 팔아요. 독일 음식, 독일 맥주, 독일 뭐 디저트 너무 너무 독일이었어요. 그래서 독일 분위기, 독일 크리스마스 마켓 어떠는지 궁금하시면은 진짜 서울 만약에 들리는 일이 있으시면은 꼭 가는 게 진짜 추천드려요. 뭐 저는 그냥 여기서 <laughs> 전 여기서 그냥 겨울 보낼 거예요. 여러분 짠! 아, 와, 좋다. 아, 아우, 좋다. 살살하니 좋네. 아, 야, 진짜 얘 봐라. 햇빛 맞으면서 제대로 인생 즐기고 있구만 너. 헤이, 아, 진짜 부럽다. 부러워. 저 다음 인생은 그냥 모카로 태어날래요. 진짜 진짜 개팔자가 상팔자가 아니에요. 양팔자가 상팔자예요. 자, 다음.